중안면부를 엔도타인으로 할 수 있나요? 야, 이거 십 년 전인데요. 제가 대학에 있을 때 엔도타인 처음 들어왔을 때 제가 썼다고 했잖아요. 그때 진짜 이마에도 써보고 저기에도 써보고 별짓 다 해봤거든요. 근데 나중에 이게 나왔어요. 중안면부를 워낙에 나온 거는 이마만 나왔었는데, 이렇게 리본 타입 엔도타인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중안면부를 올리는 거, 그 다음에 리본 타입인데 좀 짧은 게 나와서 눈 밑으로 수술하면서 이 치크을 이렇게 올려주는 이런 엔도타인도 있었고, 그 다음에 밑에 여기를 당겨주는 엔도타인도 있었고, 목을 당겨주는, 당겨주는 엔도타인도 있어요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엔도타인이라는 회사에서 이제 이런 것들을 많이 만들었는데, 사실은 이걸 다 써봤어요, <laughs> 제가. 근데 이마를 썼을 때 되게 그, 어, 막 센세이션을 했는데, 이 녀석들은요, 이물감이 너무 심해요. 그러니까 환자분들이 이물감을 굉장히 많이 느껴서, 개인적으로는 이거 해줬던 분들한테 한 육 개월 넘게 시달렸어요. 뭐 표정이 안 벌려져요. 뭐 이렇게 하면은 뭐 찌릿찌릿하니 아파요. 누르면은 뭐 어째요. 이러면서 이게 이물감이 되게 심한 것 같아요. 그리고 목이나 이런 데는요, 이게 땡기면 땡긴 자국이 좀 나는 경향이 있어요. 그래서 별로 이렇게 안 좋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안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옛날에 처음에는 이렇게 좀 썼었는데 지금은 안 쓴 지 십 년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있습니다. 엔도타인으로 하는 거 있는데, 이렇게 뭐 제품으로 나온 것들이 있는데 저는 별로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다.